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루예요. 혹시 여러분도 스스로 갇혀있다고 느낀 적 있나요? 마치 내 삶이 감옥에 갇힌 것처럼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죠. 저도 그랬어요. 매일이 같은 하루의 반복, 비교에 사로잡혀서 스스로를 몰아붙이기만 했죠. 오늘 아침 자연을 보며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어요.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설익은 열매들이 떨어져 있었어요. 아직 덜 자란 대추와 감나무 열매들이 땅에 떨어져 있는 걸 보면서 이 열매들이 스스로 떨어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더 크고 건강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말이에요. 그 순간 저 역시도 그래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. 만약 여러분의 삶이 감옥과 같다면 제가 했던 방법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. 먼저 나 자신을 인정하는 것, 그게 첫 번째예요. 작은 열매가 나를 떠올리게 했어요. 사람들 눈에 띄지도 않는 작은 존재였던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보였겠죠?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자리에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. 추석 상차림에 오르지 못하고 지나치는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던 그 작은 열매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붉어졌고 이제는 꽃사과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존재로 변한 것처럼요. 지금의 하루는 매우 조금씩 달라지는 나의 모습을 신기하게 바라봐요. 우울감이 찾아오면 어, 무슨 일이야? 내가 해결해 줄게 라고 말해주면서 그 원인을 찾아보려고 해요. 이렇게 나와 대화를 하며 돌보다 보면 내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실감하게 되죠. 둘째, 작은 변화에도 주목하세요. 건강을 돌보는 건 역시 마찬가지예요. 근감소증을 알게 된 이후로 영양을 제대로 챙겨 먹고 운동도 꾸준히 하면서 내 몸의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. 피부가 달라지는 걸 보면서 어제 뭐 먹었지? 아, 야채찜을 먹었구나. 참 잘했네. 라고 나 자신을 칭찬해 주기도 해요. 이런 작은 변화가 쌓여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참 기쁩니다. 셋째, 과거의 나를 받아들이세요. 지금까지 지나온 모든 시간, 그 여정을 이제는 받아들여요. 과거의 아픈 기억들도 피부를 괴롭히던 친구들도 모두 나의 일부분이었으니까요. 그동안 내 몸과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최선을 다한 것이라며 스스로를 인정하고 사랑해줍니다. 앞으로 찾아올 불안조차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나를 살리는 에너지는 좋은 음식과 긍정적인 마음이라는 걸 깨달았으니까요. 그 에너지가 나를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.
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. 이제는 또 다른 연습을 시작하려고 해요. 부정적인 감정이 찾아올 때 긍정적으로 바꿔보는 연습 말이에요. 과거에 나는 세상을 부정적으로만 봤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긍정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해보려고 해요. 이 연습을 통해 어떤 열매가 맺힐지 기대가 됩니다. 지난 칠 개월 동안 면역력이 무너졌지만 조금씩 회복되면서 몸도 마음도 이전보다 더 건강해졌어요. 떨어진 열매에서 다시 매달린 열매로 눈길을 옮기듯 이제는 과거의 나에서 오늘의 나로 시선을 옮기고 앞으로는 더 멀리 미래를 바라보고 있어요. 정리하자면 우리 모두는 작고 보이지 않는 열매 같은 존재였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매일의 시간을 통해 스스로 성장하고 나를 사랑하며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해요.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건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매일매일이 그 길 위에 있다는 사실에 하루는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그런 감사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